여러분들은 내가 수가 안 좋을 때는 한 번쯤은 꿈자리가 안 좋거나 또 일어나서 여행을 가야 되는데 들뜨지가 않고 뭔가 기분이 찝찝해.
네. 네.
그런 촉이 있는 사람들이 꽤 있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네.
그럼 가지 마. 그날은 가지 않는 게 최고의 좋은 방법이라는 거지.
음.
근데 어쩔 수 없이 가야 돼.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에 이제 거의 뭐 이제 늦봄에서 이제 초여름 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낮에는 거의 한 30도 육박할 정도로 이렇게 날씨가 좋아졌는데, 네.
네, 맞아요. 맞아. 너무 더워. <laughs>
그래서 여행들을 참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오늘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 5월 중순이라서 여행을 굉장히 많이 다니시는데, 이렇게 여행 다니실 때 선생님께서 꼭 좀 조심하셔야 될 게 있다고 이렇게 시청자분들께 일러주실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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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떤 걸 좀 조심하셔야 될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여러분들 여행 이제 많이 가실 건데 해외로 이제 뭐 유럽도 가시고 뭐 동남아도 가시고 뭐 못 가봤던 주변 아시아 국가도 많이 가시고 할 텐데, 특히 이제 국내 또 여행도 많이 가실 거야. 여행을 가게 되면 우리가 이제 가끔가다 뉴스를 접하면 여행 갔다 오면서 교통사고 이런 게 모두 다 합쳐서 주당에 해당이 돼.
네. 주당.
근데 주당인데 객사 주당이라 그래.
네.
이걸 보고. 내가 당할 줄 알고 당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음.
진짜 어느 순간에 아무 생각 없이 갔는데 죽는 거야. 엄청 무서운 거지 이게.
네.
그래서 우리, 거기에 대한 예방법도 오늘 내가 일러줄게.
네.
여러분들은 내가 수가 안 좋을 때는 한 번쯤은 꿈자리가 안 좋거나 또 일어나서 여행을 가야 되는데 들뜨지가 않고 뭔가 기분이 찝찝해.
네. 네.
그런 촉이 있는 사람들이 꽤 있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네.
그럼 가지 마. 그날은 가지 않는 게 최고의 좋은 방법이라는 거지.
음.
근데 어쩔 수 없이 가야 돼. 그랬을 때 내가 뭔가가 기분이 안 좋아. 그리고 내가 올해 수가 안 좋다고 유튜브에서도 많이 들었어. 예를 들어 내가 올해 많이 안 좋다는 식으로.
네. <laughs> 네.
그런 분들은 미리 준비를 하셔.
음.
예를 들어 여행을 갔을 때 제일 안 좋은 곳이 음습한 곳이야. 이렇게 계곡이나 숲이 우거진 곳, 물이 있고 축축한 물이 있고 그런 곳에는 수비가 많이 살아.
아. 음. 네. 어.
수비는 그런 곳에 사는 아주 최저의 단계의 귀신이야. 나도 모르게 따라 붙어. 따라 붙어서 자동차 타고 집에 올 때 사고가 날 수가 있어. 뒤늦게.
음.
그리고 뭔가 그곳에 있을 때 소름이 좀 끼친다거나 뭔가 으실으실 몸이 춥다거나 감기 기운이 느껴져.
네. 네.
그런데 갔을 때 2박 3일 뭐 3박 4일 놀러 갔는데 그러면 빨리 오시는 게 좋아.
네네네.
아주 간단한 거. 대부분 다 이렇게 사 먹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 해 먹는 경우 많잖아.
네.
여행 가서는 또 가족끼리 바베큐도 구워 먹고 그렇게 해 먹었을 때 밥을 코펠 뚜껑이나 접시에다가 제일 먼저 수비밥을 떠.
네. 맞아요. 음, 음, 음. 네.
사자밥이야 쉽게 얘기하면.
네. 네.
수비밥을 떠서 한쪽 기퉁에 놔두고 식사를 하셔. 그러면 탈이 없어. 그리고 돌아올 때 침을 그 놀던 자리에 거기 침을 세네 번을 퇴퇴퇴 하고 제대로 뱉어.
네.
뭐 엄마 아버지 뭐 자식들 다 침을 뱉고 뒤 돌아보지 말고 그대로 차를 타고 오셔.
음. 음.
그러면 주당에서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피해갈 수 있어.
음.
어? 나 저기 음식할 뭐 그런 재료도 준비 안 해갖고 나는 호텔에서 잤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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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서.
<laughs> 나 전부 다 사 먹었어.
네. 네.
그럼 나는 어떻게? 이러는 분들이 있을 거야. 그러면 침만 뱉어야 돼?
네.
아니. 그러지 말고 그런 분들은 10원짜리 동전이 있어.
네.
그래갖고 세네 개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차를 타고 가다가 차문을 열어. 열고 머리에 세 바퀴 돌려. 부정이야, 부정이야, 부정이야. 아니면 잡신이야, 잡신이야, 잡신이야. 물러가라. 그러고 차문을 열고 탁 던져. 탁 던져. 고속도로에 하면 안 된다.
어쨌든 요게 이제 꼭 음습한 데 가시는 분들.
특히 특히 더 많다는 거야.
네. 요즘은 또 캠핑, 글램핑 뭐 이런 것도 많이 가시기 때문에 네.
수비가. 캠핑장도 그 점습하지.
그래서 그런 거 가시는 분들한테 특히 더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주 많이 되지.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동토왕래장군 TV.